최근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채팅 프로그램인 챗GPT가 큰 인기를 끌었죠. 이와 함께 관심이 집중된 기업이 있는데요. 바로 인공지능 기술의 필수적인 데이터 연산 처리 관련 반도체를 설계하는 기업인 엔비디아입니다. 우리가 미래를 상상할 때 인공지능을 빼놓을 수 없는 만큼 엔비디아라는 기업도 계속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을 듯한데요. 오늘은 이 엔비디아 주식에 주로 투자하는 ETF가 있다고 해서 한국투자신탁운용의 강재용 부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최근에 엔비디아라는 기업이 많이 회자되고 있는데요. 엔비디아, 정확히 어떤 기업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엔비디아는 그래픽카드라고 불리는 GPU를 디자인, 설계하는 반도체 업종 내 대표적인 기업으로 미국 증시 내 반도체 섹터 종목 중에서 시가총액 1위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최근 오픈 AI의 챗GPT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인공지능 테마가 투자자들의 관심을 집중적으로 받고 있는데요. 이 인공지능은 수많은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학습 및 작동시키는 작업이 필수인데 엔비디아의 AI 연산 프로세서가 이 작업에 특화되었다는 시장의 평가가 많아지면서 챗GPT 관련 종목으로 분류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챗GPT 개발업체인 오픈 AI는 인공지능 학습과 구동을 위해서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용 GPU를 쓰고 있고, 다른 AI 관련 업체들도 더 나은 성능 구현을 위해서 엔비디아의 GPU를 찾고 있고요. 이렇게 돼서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지난달 발표한 작년 4분기 실적에서 AI 관련 데이터 센터 매출 비중이 점차 확대되고 있고, 전기차 및 자율주행 관련 엔비디아의 GPU 수요도 향후 성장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발표한 만큼 성장 산업을 통해 지속적인 실적 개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챗GPT 외에도 다양한 분야의 인공지능 활용에 엔비디아 GPU가 소요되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최근 엔비디아는 도이치뱅크와 파트너십을 맺고 AI 머신러닝 기반의 금융 서비스를 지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산업 내 기업들의 AI 산업 진출은 동 분야에서 강점을 보유한 엔비디아에게 큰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듣고 보니까 인공지능 시대에 엔비디아가 큰 수혜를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엔비디아의 주식 valuation은 어떤 상황인가요?
네, 말씀하신 대로 향후 사업 전망과 AI 관련 수혜는 긍정적이지만 작년 하반기 보인 급격한 주가 상승에 따라서 valuation 부담은 다소 높은 상황입니다. 엔비디아의 과거 5년 평균 PER의 경우 현재 약 47배 수준으로 5년 평균인 37배 대비 높은 상황인데요. 그럼에도 글로벌 주요 IB인 골드만삭스와 UBS의 경우 지난달 엔비디아의 목표 주가를 상향하면서 향후 인공지능에 의해 촉발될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가장 큰 수혜를 엔비디아가 볼 것으로 전망을 했고요. 4분기 호실적이 단기에 그치지 않고 펀더멘털 개선이 지속적으로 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접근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때 향후 성장 모멘텀이 강한 AI 분야에서 강점을 가진 엔비디아에 대한 관심을 지속적으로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자, 그럼 엔비디아 주식에 투자하려고 할 때 ETF를 활용할 수도 있겠네요. 자, 한국투자신탁운용의 ACE ETF 중 엔비디아 관련 상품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상품인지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한국투자신탁운용이 작년 11월에 상장한 ACE 엔비디아채권혼합블룸버그 ETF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지수 산출업체인 블룸버그가 산출하는 블룸버그 Blended Nvidia Equity and Korean Bond Total Return Index를 단순 추종하는 passive ETF고요. 이 지수는 엔비디아 주식 한 개가 30%의 비중을 차지하고 나머지 70%는 한국 국채와 투자 적격 등급과 같은 우량한 정부기관 발행 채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미국 증시에 상장돼서 달러화로 거래되는 주식인데 원화와 달러화 사이의 환헤지는 실시하지 않아서 ETF 전체 순자산의 30% 정도는 달러화 움직임에 영향을 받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70%를 차지하는 국내 채권 자산의 경우 신용등급 AA- 등급 이상의 국고채와 통안채로 구성이 되어서 안정성을 추구하고요. 특히 만기가 1년 내로 짧아서 금리 변동성을 최대한 낮추는 노력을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보통 저희가 알기로는 ETF는 다양한 종목에 투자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주식 부분에 엔비디아 한 개 종목에만 투자하는 ETF도 상장이 가능한지는 몰랐습니다. 자, ETF 투자 구조에 대한 말씀 이번엔 부탁드립니다.
네, 말씀하신 바와 같이 과거에는 규정상 혼합형 ETF는 주식, 채권 등 자산별로 각각 10개 종목 이상씩 총 20개 종목 이상의 투자를 해야만 했는데요. 작년 8월 말에 자본시장법이 개정이 되면서 자산 구별 없이 합산해서 총 10개 종목 이상의 투자가 가능하게 바뀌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주식은 한 개만 담고 나머지 9개를 채권으로도 채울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로 인해서 작년부터 다양한 종류의 단일 종목 ETF 출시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혼합형 구조 때문에 퇴직연금 계좌 내에서도 활용도가 높아졌습니다. 퇴직연금 적립금은 전체 자산의 30%를 안전자산 혹은 비위험 자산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주식 비중이 40% 이하인 혼합형 ETF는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돼서 퇴직연금 계좌 내에 주식 비중 확대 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참고하실 점은 엔비디아 한 개 종목에 100%를 투자하지는 않기 때문에 엔비디아 주가를 그대로 추종하지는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 주가가 10% 상승을 했다면 해당 ETF는 채권 가격이 동일하다는 전제하에 3%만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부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 개별 종목에 직접 투자하지 않아도 ETF를 통해 단일 종목에도 투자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새롭게 느껴지는데요. 또한 인공지능 시대가 개막하려는 현 시점에 대표 수혜 종목인 엔비디아에 대한 관심도 지속할 필요가 있다고 확실히 느껴졌습니다. 자, 오늘 이 자리에서 좀 다뤄지지 않는 추가적인 질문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후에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보다 더 유익한 주제로 함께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부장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